자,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체 디자인랩의 대표 박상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원래 미술을 전공을 하다가 제가 조금 더 주체적으로 저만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이런 거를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대학교 때까지. 그래서 이제 취직을 하게 됐을 때 회사에 다니지 않고 나 혼자 한번 일을 한번 펼쳐보자 라고 해서 플로리스트가 됐고, 그 다음에 플로리스트를 하다가 창업까지 따로 하게 됐습니다. 작업으로 따지면 플로리스트가 꽃만 만지다 보니까 되게 쉬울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은 되게 무거운 것도 많이 나르고 이래요. 육체적인 노동도 되게 많이 필요한데, 아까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롯데몰의 그 대나무 세웠던 거 있죠? 그런 거를 다 가져와서 엄청 큰 규모의 꽃 장식을 설치할 때 좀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요?